저희가 요번 화 끝나기 전에 한 가지 청취자분들께 좀 긴급하게 공지를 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사실 요번에 한겨레 신문이 사장 선거를 하고 있죠. 대표 선거.
아, 우리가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요? 아.
아, 뭐 사실은 몰라도 되는데 그 후보분 중에 이거 이분 사장 되면 안 될 것 같은 분이 한 분이 출마를 하셨습니다.
몰라도 되는데 이 사람은 한겨레 신문 사장 되면 진짜 안 돼요.
예. 어떤 분이 출마를 하셨죠?
김종구 전 편집국장.
예. 이분의 이게 지금 뭐 거의 낙선 운동 종용하는 <laughs> 거의 그런 차원인데 저희가 왜 이분을 김종구 이분을 갖다가 비토를 하는 겁니까?
네. 네.
뭐 우리 돈을 떼먹었나요?
이분이 김종구 씨가 명 칼럼을, 최악의 칼럼을 예.
역사에 남을 명칼럼을 썼었죠.
제목이 비굴이냐 고통이냐. 이게 쓰여진 시점이 언제냐면요. 2009년 4월 30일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검찰청 소환조사 받으신 날입니다. 그날이.
네네.
예. 그날 버스 타고 올라와서 하룻밤 조사를 받고 내려가셨죠.
예.
그날 쓴 칼럼입니다.
저희가 뭐 전문을 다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고 그 핵심적인 부분만 발췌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글 제가 서두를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읽겠습니다. 지금 이 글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서울 서초동 검찰청사에 출석하는 장면을 지켜보면서 쓰고 있다. 잔인한 4월의 마지막 날, 추락하는 꽃잎은 초라하고 비장하다. 노 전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지금 어떤 상념이 스치고 지나갈까? 뒤늦은 자책과 회한인가? 아니면 분노와 결연한 의지인가? 그의 얼굴 표정만으로는 짐작하기 어렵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시작하면서 중간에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그럴 가능성이 없겠지만 혹시 노 전 대통령이 불기소로 온 자들의 아량과 은총에 감읍해 용기백배한다면 정말로 바보다. 이 얘기 뭐냐면은 그 당시 이제 불기소할 거냐 기소할 거냐 이런 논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오히려 이제 새누리당 그 한나라당 쪽에서 불기소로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전직 대통령을 기소하면 조금 모양새가 사나우니까.
예, 예.
근데 그걸 받아들이면 뭐 비굴하고 초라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네.
그걸 받지 말라. 그리고 마음대로 이제 그 관심법을 동원을 합니다. 관심법을 동원하면서 이렇게 써요. 노 전 대통령의 가슴은 지금 검찰의 정치보복성 수사에 대한 울분으로 가득 차 있을 것이다. 분명히 이번 수사에는 그런 그림자가 아른거린다.
근데
그걸 아는 사람이.
이게 우리가 아는 노무현 대통령 이런 분 아니잖아요. 그죠?
네.
네.
그 검찰 수사에 대해서 울분을 가지신 분 아니에요. 그리고 그 당시에 검찰 수사에 대해서 또박또박 수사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철저하게 협조를 하셨죠.
네. 자기 마음대로 지금 해놓고는 이렇게 했습니다. 조금 매정하게 말하면 노 전 대통령의 앞에는 비굴이냐 고통이냐의 두 갈래 길이 있을 뿐이다. 그러니 아프고 괴롭겠지만 지금의 운명을 긍정하고 고통의 길을 걸었으면 한다. 고통의 길을 걸었으면 한대요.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나가느냐면요. 지금이야말로 그의 예전 장기였던 사즉생 생즉사의 자세가 필요한 때다. 나를 더 이상 욕되게 하지 말고 깨끗이 목을 베라고 일갈했던 옛 장수들의 기개를 한번 발휘해볼 일이다. 그가 한때 탐독했던 책이 마침 칼의 노래 아니던가. 사즉생을 말하는 것은 노 전 대통령 개인의 부활을 뜻하는 게 아니다. 노 전 대통령이 선언한 대로 그의 정치 생명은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하지만 그는 죽더라도 그의 시대가 추구했던 가치와 정책, 우리 사회에 던져진 의미 있는 의제들마저 600만 달러의 흙탕물에 휩쓸려 동반 사망하는 비극은 막아야 한다. 그의 마지막 승부수는 아직도 남아있다.
한마디로 제가 정리를 해드리자면 노무현 대통령한테 생명을 끊으라고, 네가 죽어야 우리가 산다고 종용을 한 칼럼이고, 저희가 이 칼럼을 여기에서 뭐 어떤 새롭게 소개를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이 칼럼과 더불어서 그 경향신문의 이대근 개새끼 굿바이 노무현과 함께 한겨레와 경향이 얼마나 노무현을 물어뜯고 심지어는 사설과 칼럼을 통해서 자결을 종용을 했는지 명명백백하게 밝혀주는 대표적인 사설 두 개로 네티즌들과 시민들에 의해서 그동안 회자되었던 칼럼을 쓴 그 개새끼가 김종구라는 개씹새끼입니다.
죽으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감히 한겨레 신문 사장 선거에 지금 나왔어요.
네.
그리고 충분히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번 의미 한 번만 좀 짚어볼게요.
예.
뭐 듣는 사람에 따라서는 정치적으로 죽으라라는 얘기로 그렇게 왜 과민 반응하냐 이럴 수도 있는데, 자, 수사를 받는 사람이 깨끗하게 칼을 받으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변호를 하지 말라는 의미야? 아니면 뭐 어떤 결과가 나오든 받아들이라는 얘기야? 두 번째 얘기는 후자는 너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항소를 하지 말라는 거야? 뭐 어떤 의미입니까 이게?
아니, 다른 가능성은 그 당시의 상황을 비추어 볼 때 어떤 선택지도 이 칼럼의 입장에서는 해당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본인이 정치적 생명이 이미 끝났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칼럼에서.
그럼 어쩌라는 겁니까 이게?
죽으라는 겁니다. 사즉생. 그러면서 옛날 고사를 예를 인용을 하잖아요. 굴욕을 주지 말고 차라리 나의 목을 베라는 그 장수의 기계로 사즉생 생즉사 얘기를 했고 그대로 되었고, 당시 노무현 대통령은 조중동 신문 보지도 않았지만 봉하마을 사저에서 칩거를 하시는 와중에도 한겨레 신문과 경향신문은 보고 계셨고, 그리고 그 와중에 이대근의 굿바이 노무현과 김종구의 이 칼럼 읽으셨을 겁니다.
그렇겠죠.
저는 다른 거 필요 없고, 사실 김종구가 여태까지 쓴 모든 칼럼을 갖다가 스크랩하고 정리해서 얘기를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런 거 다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사람한테 죽으라고 종용을 하는 개새끼가 그 상대가 노무현 대통령이 됐든 누가 됐든 그런 새끼가 한겨레 신문의 사장이 된다는 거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나중에 요번 대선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든 안희정이 대통령이 되든, 저는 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문재인이 대통령이 돼서 한겨레 신문 만날 거 아닙니까? 사장 만날 거 아닙니까?
그게 김종구야.
그 자리에 김종구가 나오도록 저는 용납을 못 하겠고, 이거 저 사장 선거 기자들이 하나요? 한겨레 신문 기자?
네, 직선제.
네, 평기자들이 합니다.
한겨레 신문 기사들 보면 기자들의 이메일이 그 해당 기자의 뉴스마다 다 적혀 있습니다. 해당 기자의 이메일로 김종구 사장 되면 한겨레 무조건 절독하겠다. 절독운동 벌이겠다. 뜻 있는 분들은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낙선 운동하는 겁니다. 선출되지 않는 권력, 언론이죠. 감시받지 않는 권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비자 입장에서 시민주권운동의 한 차원으로서 우리가 과거 박원순 서울시장이 했던 그 국회의원 낙선운동처럼 우리는 선출되지 않는 권력을 우리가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영역, 예, 그게 지금 뭐 하여튼 그런 항의 메일 같은 거 보내고, 그다음에 기자들한테 김종구를 절대 찍지 않도록 하는 그런 그 액션을 좀 취해서 한겨레가 그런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한겨레 기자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 한겨레는 사실 저희에게는 애증의 대상입니다. 애정도 있고 증오심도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김종구가 한겨레 사장이 되는 것을 저희에게 보여주신다면, 그런 선택을 하신다면 정말 저희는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것이다. 요 부분을 꼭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뭐 사실은 뭐 저희가 차분하게 진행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해당 칼럼을 아까 전에 보니까 권순웅님은 그 칼럼을 제가 볼 때는 한 뭐 100번 이상 읽으셨을 텐데 굉장히 뭐 기분이 좋지가 않잖아요. 볼 때마다
네, 예.
좋지도 않고 나머지 두 사람도 좋지가 않아서 뭐 좀 저희가 방송을 매끄럽게 마무리는 못 지을 것 같습니다만 어찌됐든 지금까지 권갑장의 정치신세계 18화 들어주신 청취자분들께 감사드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한겨레 신문 사장선거 김종구 낙선 많이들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그래서 끝나면서 한마디만 더 드릴게요. 노무현을 죽였던 김종구가 한겨레 사장이 된다는 거는 저는 문재인 죽이기가 또다시 재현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한겨레 신문 사장이 결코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취지를 한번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버스 타고 올라와서 하룻밤 조사를 받고 내려가셨죠.
예.
그날 쓴 칼럼입니다.
저희가 뭐 전문을 다 소개시켜 드릴 수는 없고 그 핵심적인 부분만 발췌를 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글 제가 서두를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읽겠습니다. 지금 이 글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서울 서초동 검찰청사에 출석하는 장면을 지켜보면서 쓰고 있다. 잔인한 4월의 마지막 날, 추락하는 꽃잎은 초라하고 비장하다. 노 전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지금 어떤 상념이 있었습니다. 전직 대통령을 기소하면 조금 모양새가 사나우니까.
예, 예.
근데 그걸 받아들이면 뭐 비굴하고 초라하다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네.
그걸 받지 말라. 그리고 마음대로 이제 그 관심법을 동원을 합니다. 관심법을 동원하면서 이렇게 써요. 노 전 대통령의 가슴은 지금 검찰의 정치보복성 수사에 대한 울분으로 가득 차 있을 것이다. 분명히 이번 수사에는 그런 그림자가 아른거린다. 아, 근데
그걸 아는 사람이
이게
이게 지금 뭐 거의 낙선 운동 종용하는 <laughs> 거의 그런 차원인데 저희가 왜 이분을 김종구 이분을 갖다가 비토를 하는 겁니까?
네, 네.
뭐 우리 돈을 떼먹었나요?
이분이 김종구 씨가 명 칼럼을, 최악의 칼럼을 남긴, 예.
역사에 남을 명칼럼을 썼었죠.
제목이 비굴이냐 고통이냐. 이게 쓰여진 시점이 언제냐면요. 2009년 4월 30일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검찰청 소환조사 받으신 날입니다. 그날이.
네네.
예. 그날
저희가 요번 화 끝나기 전에 한 가지 저 청취자분들께 좀 긴급하게 공지를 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사실 요번에 한겨레 신문이 사장 선거를 하고 있죠. 대표 선거.
아, 우리가 그런 것까지 알아야 되나요? 아.
아, 뭐 사실은 몰라도 되는데 그 후보분 중에 이거 이분 저 사장 되면 안 될 것 같은 분이 한 분이 출마를 하셨습니다.
몰라도 되는데 이 사람은 한겨레 신문 사장 되면 진짜 안 돼요.
예. 어떤 분이 출마를 하셨죠?
김종구 전 편집국장.
예. 이분의
스치고 지나갈까? 뒤늦은 자책과 회한인가? 아니면 분노와 결연한 의지인가? 그의 얼굴 표정만으로는 짐작하기 어렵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시작하면서 중간에 어떤 얘기를 하냐면요. 그럴 가능성이 없겠지만 혹시 노 전 대통령이 불기소로 온 자들의 아량과 은총에 감읍해 용기백배한다면 정말로 바보다. 이 얘기 뭐냐면은 그 당시 이제 불기소할 거냐 기소할 거냐 이런 논쟁이 있었어요.
네.
근데 오히려 이제 새누리당 그 한나라당 쪽에서 불기소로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